건물 지금 전투력이 한 삼백오십만 정도 되는데 이 정도 되면은 건물 전투력이 최대치입니다. 거의 삼백오십만을 건물 최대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건물 다 이십오예요. 안 올린 거 딱 두 개 있습니다. 이거 과금해서 사-, 사는 상품, 무기공급 상품, 요거 빼고는 다 풀업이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최강요새 대회 건축하는 날 뭘 하냐면은, 그래서 저는 서버 이기는 날에는 악세사리 하나 만듭니다. 삼상자도 하려면 제가 할 수 있어요. 한번 해볼까요? 십육 엠인데 깨려면 깰 수 있거든요. 싱글. 좀 타이밍이 안 좋긴 한데, 방법은 그냥 악세사리 하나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거 분해했다가 만들었다가 하면 돼요. 팬텀에 제가 요거 하나 남거든요. 요거를 분해하고 금색깔 카드 하나 먹고 제조 누르고 팬텀, 아까 요것죠, 현가장치 백 퍼센트 확률로
If that is your wish.
가속 좀 사고요. 손 아프니까 제조 눌러서 여기서 가속. 자, 이렇게 하나 만들면은 악세사리 띄우면서 최강요새 점수 오르죠. 사 점 오 엠 오르네요. 사 점 오, 십육. 그래서 슈퍼 소환권은 모을 수 있어요. 모으려고 하면은 삼 상자는 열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슈퍼 소환권을 잘 안 모아서 잘 안 했는데 오랜만에 하죠 뭐. 이렇게 만들면 돼요. 또 제조 누르고
If that is your wish.
가속. 자, 이 상자 깼고요. 무조건 금색 띄워야겠네요. 주황색은 너무 낮네. 네 번 만들면 되겠네요. 네 번.
If that is your wish.
십일 엠 마지막.
If that is your wish.
손이 너무 아픈데요. 완성을 해야지 올라가나 보네. 아, 이렇게 눌러줘야 올라가네요. 십팔 엠 찍었네요. 삼 상자. 이렇게 하면 슈퍼 소환권은 모을 수 있습니다. 이건 뭐야? 싱글을 깨야겠는데요? 일 분 부스터. 케이브님 안녕하십니까? 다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어, 삼상자도 깨고 좋네요. 이동권도 받고.